정사일주에 대해서 한번 풀어볼 건데, 정사일주를 이제 이 일주를 아시는 분들도 있고 없는 분들도 있고, 근데 요즘은 어, 앱이 굉장히 이제, 어, 이제 사주를 보는 앱들이 많아서 자기 일주가 어, 어떤 일주고 오행이 몇 개가 되는지 이런 것을 아시는 분들이 어, 의외로 많다. 그래서 음, 일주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어, 사주 앱을 깔아서 생년월일 시를 치면 어, 자기 일주를 어, 쉽게 알 수가 있다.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어, 뭐 요즘 뭐 플레이스토어, 뭐 천을귀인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만세력 이런 데서 한번 깔아서 한번 보면 이해가 아마 어느 정도는 자기가 일주가 어떤 일주에 해당하는지 어, 알 수 있을 거다 <laughs> 이렇게 보는데, 이, 이 정사일주인데 이제 일간은 이제 나를 의미한다. 그래서 정화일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밝고 명랑하고 솔직하다. 그런데 정화일간이라고 해서 다 밝고 명랑하고 솔직할까? 그래서 이제 일주만 가지고는 그 사람의 성격, 성향, 특징들을 어, 다 완벽하게 유추해내기 쉽지가 않다. 왜 그러냐면 이, 이 정화라는 게 이 일간이 나를 뜻하는데, 이제 나의 특성이 최고 잘 나타나는 것이 궁위별로 어디냐면 이제 일 번이 이제 월간이나 시간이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제 일주도 어, 성향이 잘 드러나겠죠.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제 월지고, 그 다음에 이제 시지, 그 다음에는 이제 연주다. 그래서 요즘 보면 대박나는 띠, 쪽박나는 띠, 어, 올해는 이제 무슨 띠가 좋고 어떤 띠가 이제 나쁘다. 뭐 쥐띠나 뭐 돼지띠는 좋고, 어, 예를 들어서 어, 뱀띠나 말띠는 또 안 좋다 이러는데, 띠를, 띠를 가지고 한 해의 운을 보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이렇게 <laughs> 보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내가 일간인데 이 태어난, 태어난 이제 연이죠. 연과 내, 나에게 연주가 태어난 연이 어, 영향력을 행사한다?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고, 또한 차라리 일주로 유추하는 게 헐배 좋다.
그리고 또한 제가 이제 일주만 가지고 운의 흐름을 알기는 어, 굉장히 힘들고 확률도 거의 뭐 떨어진다고 보면 돼. 근데 어떻게 하다가 어, 찍어서 맞출 수는 있겠죠. 그럼 어떻게 하다 보면 어, 맞는 사람도 있으니까. 근데 어, 그거는 무의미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힘들지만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생별로 어, 한번 어, 쭉 풀어서 운의 흐름을 대략적으로 한번 이제 볼 건데, 어, 사실은 어, 이제 계절별로 이거를 쭉 일주는 이제 육십 갑자라고 해서 일주만 해도 육십 가지가 있는데 이걸 월별로 또 어, 열두 달로 나눠서 푼다는 것은 굉장히 사실은 이제 번거롭고 힘들지만, 그래도 이 명리하는 어, 명리학자로서 어, 조금이라도 어, 도움이 되면 어, 좋겠다 생각하고, 또 이제 어, 이거, 이것 좀 어, 풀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서 제가 이제 어, 저녁 시간만 어, 시간을 내서 한번 어, 간략간략하게 어, 한 시간 정도만 시간을 내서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많이 이해하시고 어, 자세하게 풀어주면 좋겠지만, 이 한 사람당 이제 저희가 어, 이제 상담을 할 때 한 시간 정도 이제 어, 걸리는데, 이것을 가지고 어, 열두 달을 푼다? 그러면 열두 시간을 풀어야 되는데, 어, 그리고 이제 할 말이 별로 없는 게, 지금 이제 사주팔자락에서 지금 여덟 글자죠. 총 이제 태어난 연, 월, 일, 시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사주잖아요. 이 기둥주자를 써서 네 개의 주다. 그리고 이제 각 주마다 이제, 어, 두 글자씩 있죠. 천간지지로. 그래서 이것을 팔자다. 여덟 글자 이제 자자는 이제 글자 자자를 쓰는데, 그래서 이제 사주팔자라고 하는데, 사주팔자를 정확하게 풀이를 하려면은 연, 월, 일, 시, 태어난 시간까지 있어야 정확하게 풀 수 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이 세 글자만 가지고 어, 운명을 다 풀어낸다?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뭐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오천만인데 오천만 명을 그냥 다 무료로 어, 풀이해주고 해석해줄 수는 어, 없다. 그래서 그나마 일주와 월지, 태어난 월만 가지고서 어느 정도 유추를 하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는 어, 맞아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년에는, 올해는 이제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고 내년에는 뭐 어떤 게 문제가 되고 어떤 것이 좋고 뭐 돈이 들어오고 여기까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운의 흐름이 어, 대체적으로 어, 유리하다, 좋게 흘러간다, 아니면은 어, 안 좋다, 이 정도까지만 어, 보는 걸로 이제 일단은 할게요. 그러면 자, 이제 인월생이죠. 인월이면 이제 양력으로 이월 사일에서 삼월 사일경이다. 그래서 어, 각 월별로 보면 이제 두 절기씩에 해당하죠. 절기는 보통 이제 십사 일, 십오 일에 이제 한 번씩 이제 오는데, 어, 이제 절기의 어, 절입시기, 어, 절기의 시작이다. 이제 한 해가 시작되는 거죠. 명리학에서는 이제 절기학이라서 절기를 쓰고, 보통 이제 우리가 어, 해마다 일월 일일이 되면 이제 한 살이 더 먹고 이제 띠가 바뀌고 그러는데, 실제 명리에서는 어, 띠가 바뀌고 한 살이 더 먹는 것은 입춘이다. 그래서 어, 이월 사일부터 약 이월 사일경이 이제 입춘이 시작된다 이러는데, 그래서 지금 어, 저도 인묘진 이제 봄부터 이제 어, 풀어보는 건데, 자, 간략하게 정화일간은 이제 어떤 특징이 있을까? 이제 정화일간 하면 이제 밝고 솔직하고 명랑하고 뭐 굉장히 이제 어, 해석이 많은데, 그냥 예를 들어서 명리를 지금 이제 한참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갑목일간의 특징, 을목, 병정, 무기, 경신, 임계에서 이제 십천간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막 공부하면서 정화일간은 뭐 밝고 명랑하고 솔직하고 뭐 좀 소극적이고 내성적이고 뭐 외롭고 뭐 촛불을 뭐 의미하며 이렇게 해서 이제 쭉 가지고 풀면은 어, 오류가 난다. 그거는 이제 기본적인 이제 어, 알아야 될 정화에 대해, 대한 특징이고, 실제적으로는 이제 어, 시간이나 월간이나 그 다음에 이제 일지는 이제 알죠. 그러면 이제 어, 시지와 어, 이제 월지죠. 이제 월지가 어떤 오행이 위치에 해 있냐에 따라서 해석이 이제 또 완전히 또 복잡해지고 달라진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음, 이 명리학이라는 것은 그렇게 녹록지 않다, 쉽지 않다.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 오랜 세월을 거쳐야 물리가 어, 터진다, 이렇게 보는데, 어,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큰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제가 이제 세세하게 이제 다 깊이 들어가면 어, 시간이 이제 끝도 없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전체적인 어, 간략한 특징과 그 다음에 이제 운의 흐름만 보는 것이니까 어, 그런 걸 다 참고해서 한번 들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사일주다. 그러면 이제 지지에 같은 이제 겁재를 깔았죠. 그러면 이제 간여 지동이 되는데 천간 지지가 어, 굉장히 어, 튼튼하다. 이제 겁재의 이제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어, 승부욕이 굉장히 강하고 목표의식이 굉장히 뚜렷하다. 무엇인가가 어, 자기가 정해지면 어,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어, 경쟁 심리가 굉장히 강해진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겁재를 깐 사람들, 그리고 이제 신강하고 비겁이 많은 사람들, 이제 정화일간으로 얘기하면 이제 화오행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겠죠. 튼튼하거나 그런 사람들은 어, 굉장히 남 밑에서 뒤따라다니면서 어, 시키는 대로 무엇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비겁의 특징이 자기 주장을 어, 강요한다. 그래서 어, 남의 의견을 따르기보다는 나를 따라주기를 원한다. 이제 이렇게도 음, 해석이 되고, 이 이제 월지에 이제 정인을 깔았죠. 정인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제 임, 인성은 입력이고 식상은 어, 출력이다. 그래서 굉장히 입력이 잘 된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정인이라는 것은 어, 한편으로 보면 굉장히 현실적이고 평화주의를 어, 지향한다. 그런데 또 이제 그렇게 보면 또 이제 해석이 잘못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 정사일주가 어, 다른 어, 궁위별로 화국이 강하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평화주의가 아니다. 뚜껑이 이제, 이제 수시로 열릴 수 있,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데, 정사일주는 또 특징이 뭐냐면은 영감, 영적 능력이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어, 화국을 이제 정, 특히 정화일간들이 화국이 형성이 된 분들은 실제로 이제 접신 이런 거, 공황장애 이런 것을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도 해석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정사일주들이 뭐 다 뭐 접신을 한다, 뭐 공황장애다, 뭐 이런 뜻은 아니고, 그래도 최고 이제 어 건강적으로 보면 어 정신 건강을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된다. 그래서 어 인월생들은 실제 그렇지는 않은데, 사오미 이제 화국으로 흘러가는 어 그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대부분 어 좀 다혈질기가 있고 좀 사차원적이고 어 굉장히 공황장애 이런 것을 가진 사람도 마-, 많고, 뚜껑이 이제 자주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이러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말이 이제 자꾸 조금씩 이제 길어지고 엇나가는데 이 말을 하려면은 끝이 없다. 그래서 좀 이제, 어, 여기 이제 인월을 가지신 분들은 이제 인사형을 짜고 있죠. 이제 월지가 이제 인목이고 일지가 사화다. 그래서 이제 인사형이다. 그런데 인사형으로 볼 것이냐, 목생화로 볼 것이냐는 또 이제, 어, 연지, 어, 연지의 동태를 또 잘 보고, 그 다음에 월간에, 어, 어떤 오행이, 어, 자리하고 있냐에 따라서 또, 어, 또 해석이 달라진다. 그래서 형으로 보다는, 어, 없는 상태에서는 목생화로 해석을 하는 것이 더 낫다. 그러면 이제 또, 어, 어떤 특징이 있어요? 이게 이제, 어, 내가 이제 명리에서는 신강, 신약, 억부법을 굉장히 중시 여기고 거의 다 희노애락은 억부가 거의 주를 이룬다 이렇게 보는데, 그럼 이제, 어, 여, 화일간들은 어, 힘이 어떤 것일까? 그럼 이제 인성은 이제 목생화로 하기 때문에, 어, 비겁을, 비겁인 나를 굉장히 튼튼하게 힘있게 해준다. 그래서, 어, 같은, 어, 이제 같이 규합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일단은 신약은 아니다. 극신약은 더더욱 아니고 신약도 아니고 신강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는데, 신강한 것은 극을 해줘야 돼. 극을 하든지 아주 이제 뭐 태과하다는데 너무 이제 강하, 강해진다고 하면 오히려 화생토로 이제 강한 힘을 빼주는 게 좋고, 어, 그런데 여기서 어떤 것이 더 좋고 유리하다 이렇게 함부로 판단할 수는 없지만 신강한 것은, 어, 극을 내서 눌러주는 게 좋다. 그래서 이제 이 화국이 강한 사람들은, 어, 수가 올 때 오히려 더 유리하다. 근데 백 퍼센트 유리하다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어, 월간에 어떤 오행이 자리 잡고 있고, 그 다음에 시간이나 또 혹시 시주, 어, 이런 곳에, 어, 궁위별로 어떤 오행이 자리 잡고 있냐에 따라서도 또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어, 전체적으로 볼 때 이제 신강이죠. 그러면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을사년인데 이 을목이 지지의 사화에게 지금 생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음, 화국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죠. 근데 여기도 신강한데 화국이 같이 방조를 한다. 이제 방조라는 것은 돌방자, 돌조자를 써서 어, 서로 나의 힘이 된다. 그래서 방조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굉장히 내가 신강한데 강한 놈이 또 오니까 별로 어, 좋지는 않다. 흐름이. 어, 이렇게 보는데, 올해부터 이제 사오미죠. 올해는 이제 을사고 내년에는 이제 어, 뭐예요? 병, 병오죠. 그 다음에 어, 정미, 정미로 흘러가는데 이제 사오미로 가죠. 근데 어, 전체적으로 볼 때는 불리하신 분들이, 좋은 분보다 불리하신 분들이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묘월생들이죠. 이제 월지에 어, 묘목을 깐 어, 묘월생들. 그럼 이제 그 다음 이제 두 개 이제 절기를 또 이제 뛰어넘는데, 여기는 이제 어, 봄의 한 계절이다. 그래서 어, 왕지를 깔고 있죠. 예, 어, 한 가운데를 이제 왕지라고 하고, 이제 시작하는 계절의 시작을 어, 생지라고 하는데, 어, 절 이제 삼월 오일부터 약 사월 어, 삼일경 이렇게 하는데, 어, 경칩과 춘분 어, 두 절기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정사일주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했죠. 근데 어, 여기에 플러스해서 이제 묘월생들이다. 아까 굉장히 목표의식이 뚜렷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승부욕 고집이 굉장히 강하다고 했죠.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갖고 있다. 그런데 이제 묘월생들은 이제 일월생하고 조금 다르게 어, 좀 해석이 되는 거는, 묘월생들은 이제 어떤 특징이 있냐면, 아까 이제 어, 제가 이제 얘기한 특징의 이 묘월생들은 어떻게 보면 꾀돌이 성향을 갖고 있다. 그리고 또 이해 타산적이고 굉장히 재주꾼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이 편인성들이 보면 이제 영적 감각, 영감 감각이 아주 뛰어나다. 그리고 어 이제 뭐가 있죠? 그럼 이제 아까 이제 정인 같은 경우는 이제 평화주의라고 했는데, 어, 편인 같은 경우에는 아이디어, 호기심, 이런 이제 어, 머리가 굉장히 이제 비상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융통성은 그래도 어, 굉장히 좋다 이렇게 하는데, 음, 이제 올해도 이제 아까, 아까처럼 이제 화국이 강해지잖아요. 이제 사오미로 올라가는데 여기도 이제 똑같아요. 이제 목생화가 돼서 굉장히 어, 신강한 어, 일간들이다 이렇게 보는데, 신강한 데다가 신강하니까 사오미가 유리하지는 않다 이렇게 또 보고, 또 이제 묘월생들이 이제 좀 특징이 있는데, 연지에 유금을 어, 깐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묘유충이 된다. 이제 묘유충이 되는데, 묘유충이 되는 사람들은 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이제 기본적으로 충을 떠나서 이제 금극목이 되죠. 그럼 이제 목이 이제 극을 당했고 충이 돼서 어 이제 타격을 입고 문제가 이제 되는데, 이런 사람들은 이제 골절, 어, 디스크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어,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어, 보여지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하나가 있는데, 아까 제가 이제 어, 죄송한데 이제 인월생들의 이제 빠진 게 하나 있어서 어, 인월생들의 이제 어, 특징을 잘 살펴봐야 되는 게, 이런 분들 흔치는 않은데 그래도 있는 분들이 있다. 그래서 어, 특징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빼놓을 수는 없다. 그래서 연지에 이제 신금을 어, 까신 분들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인월생 사, 이제 인사신 삼형이 되죠. 그래서 어, 인사신 삼형이 되는데, 인사신 삼형을 깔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얘기해 드리는 건데, 내가 이제 이게 좀 신강한 편이죠. 어, 신약하면 이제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신강한 편인데 인사신 어, 삼형을 깔고 있다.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능력주의자다. 그래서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그런데 이제 거꾸로 신약한 사람들이 인사신 어, 형살에 걸리면 굉장히 어, 신상에 좋은 것들이 없다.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에 도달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데, 이것은 그래도 어, 신강한 편이기 때문에 인사신 사명을 깐 사람들은 굉장히 괜찮다 이렇게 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어, 이제 묘월로 와서 이제 올해부터 이제 사오미로 올라가는데, 이제 묘월생도 인월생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신강한 편이라겠죠. 그래서 어, 이것도 올해부터 어, 유리하지는 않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봄에 이제 마지막 이제 절기에 해당이 되는데, 어, 청명과 곡우 두 절기인데 양력으로 사월 사일부터 약 오월 사일경에 태어나신 분. 그래서 이제 자꾸 이제 반복은 이제 안 할게요. 그래서 월지에 이제 진토 상관을 깔고 있다. 그런데 이 사화의 겁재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명리학에서는 사흉신에 해당이 되는데, 그래서 사흉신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쁘고, 길신이라고 해서 뭐 사길신인데 길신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고 그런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흉신들이 작용이 어 작용력이 좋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경우가 있고, 그러나 대부분 어 악영향을 미치는 어 그런 어 십성의 역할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어 의외로 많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어 겁재와 이제 월지에 이제 상관을 깔고 있죠. 근데 이 진사들의 특징을 보면 어 대부분 종교를 갖는 사람들이 어 의외로 많더라. 그리고 이제 상관의 이제 성향이 어떤 것이냐. 상관을 깐 사람들은 굉장히 어, 남 이제 평론을 잘한다. 평가를 잘하고, 그다음에 이제 상관은 굉장히 뭐예요? 아까 내가 이제 인성은 입력이고 상관은 출력이라고 했는데, 상관은 뭔가가 이제 출력이라는 것은 어, 발산하고 이제 막 어, 뛰쳐나가고 뭐 이런 거에 해당이 되는데, 상관을 가진 사람들이 보면 굉장히 우월감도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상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양날의 칼이라고도 하는데, 상관의 기질을 잘못 건드리면 어, 좋지 않다. 그래서 어, 상관들이 굉장히 신강하면서 지지에 지금 겁재를 깔았죠. 겁재와 상관이 있는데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약간 이제 무서울 수도 있다. 그래서 음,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강인한 어, 성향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보는데, 그래도 여기서는 이제 그래도 어, 식상이니까 지금 이제 화국이죠. 거의 화가 강한데 화생토로에서 나의 일간의 힘을 조금 뺏는다. 그래서 정사일주들이 있는 이제 간여지동으로 되어 있는데, 간여지동들은 신강할 확률이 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이제 화생토로에서 설기, 이제 진토가 사화를 설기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힘은 조금 빠지죠. 단 그러나 올해는 이제 을사일주인데 목생화에서 화가 지금 굉장히 강한데 다시 이제 방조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좀 힘을 빼주는 게 괜찮지만 이 겁재운은 어, 그닥 좋지 않다. 그래서 올해부터 이제 사오미로 가죠. 삼 년 동안 어, 는 유리한 편은 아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